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요, 가치의 하나님 부제목이 있습니다. 부제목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 본문 1장 1절은요, 모세가 죽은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의 죽음이 여호수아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모세는 너무 대단한 사람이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수백만 명을 출애굽 탈출시킨 사람이었습니다. 지팡이 하나로 홍해를 가른 기적의 사람 모세, 살아있는 전설. 80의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 할아버지가 기도한 모든 기도 제목들을 막 응답해 주시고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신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홍해가 막 갈라지고 애굽 군대들이 막 쫓아오면 다시 물살을 통하여서 뭐 그 애굽 군대들이 몰살 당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가장 멋있는 민족의 지도자가 바로 모세였습니다. 와칸다 forever! 아니 얘들아, 이거 이스라엘 forever! 이게 바로 이제 모세가 리더였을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해 주셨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 40년 광야를 방황하는 동안에 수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모세만 바라봤습니다. 모세의 리더십을 의지하여 왔어요. 그러니까 모세라는 큰 산, 모세라는 그 타고난 리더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하고 넘어지고 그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풀 한 포기 나오지 않는 그 광야에서 배불리 먹고 마시며, 그렇죠? 이방 민족들의 공격과 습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말라 죽을 것 같을 때 모세한테 짜증 막 부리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알아서 기도한 다음에 바위 한번 딱 친 다음에 막 폭포수와 같이 물이 막 흘러나오고, 다른 민족이랑 맞짱 뜰 때 우리가 질 것 같은데 모세가 손 들고 막 기도하면 우리가 막 승리하고, 막 이러한 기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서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볼 때 모세라는 사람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상을 초월해서 모세라는 사람을 인정하고 높이고, 그렇게 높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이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비유하냐면 모세보다 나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 사람들 최고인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도 비교할 때 모세보다 나은, 이렇게 비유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살아있는 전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이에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예. 이제 광야에서 40년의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돼요. 근데 그 타이밍에 모세가 죽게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전설 모세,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이스라엘에게 전해졌어요. 물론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그냥 인간일 뿐이에요. 진시황은 불로장생하는 약을 찾아서 전 세계 곳곳에 한국까지 사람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엘리자베스 여왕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이라도 연장시켜주는 사람에게 대영 제국 반 땅을 주겠다고 막 흐느꼈지만 결국은 다 모두 흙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인간은 영원히 이 육신은 인간은 영원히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반드시 끝이 옵니다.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린 이 모세도 마찬가지였어요. 대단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었지만 결국은 죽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모세라는 리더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존재하지 않게 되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있었던 사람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가 의지하고 따를 만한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의지하고 따를 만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리더의 부재, 그것이 이스라엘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여호수아서에 등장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두 번째 상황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 터전이 바뀌었어요. 생활 터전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광야에서 살았는데 지금은 요단강이 보이는 그 모압 땅, 그 요단강 앞까지 이제 오게 된 거예요. 광야가 조금 빡세긴 했는데 좋았던 것이 뭐였냐면 만나와 메추라기가 공급되었다는 것이에요. 나는 편하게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물론 맛은 내가 원하는 맛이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광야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잖아요. 근데 광야에서 나왔다는 것은 그 만나와 메추라기 공급이 끊겼다는 것을 의미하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그래도 모세가 없는 중에 스스로 농사를 짓고 소출을 내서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그러한 새로운 변화된 환경 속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갑자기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이제 용돈 없다, 네가 벌어서 네가 먹고 알아서 살아라 라고 한다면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런 상황인 거예요. 우리를 오랫동안 잘 이끌어 주었던 모세도 죽고 이제는 새로운 삶도 시작해야 하는 그러한 변화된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요, 이방 민족들이 지금 눈앞에 점령하고 있는데 나중에 살펴볼 텐데 아마도 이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의 제사 제도라든가 문화들을 좀 살펴보면 굉장히 흉악하고 굉장히 야만적이에요. 굉장히 사악하고 극악무도한 그러한 자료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처해져 있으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의 정서가 덮고 있었던 거예요. 그 바로 그 이스라엘을 덮고 있는 정서가 뭐예요? 두려움이라는 정서예요. 두려움이라는 정서. 어떡하지? 큰일 났네. 우리 망했네. 이번 생은 글렀네. 이런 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지금 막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천하의 여호수아도 믿음으로 막 진단하고 믿음으로 전쟁에서도 용맹스럽게 떨쳤던 그 천하의 여호수아도 모세가 죽음으로써 졸지에 지금 그 큰 공백을 메꿔야 하는 상황 속에서 너무나 두려움 가운데 지금 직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모세의 죽음, 삶의 터전의 변화, 야만인들이 코앞에 있는 두려움이 가득 찬 상황 속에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Be strong and courageous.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1장에서만 세 번 반복하시거든요. 계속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아 당시 여호수아는 심한 스트레스와 많은 두려움에 눌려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계속 be strong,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서 왜 마음을 네가 강하고 담대하게 해야 하는지 두 가지의 근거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설명해 주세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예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네, 여호수아 1장 오늘 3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네. 두려움에 떨고 있던 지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에게 이 땅을 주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이 땅을 주었다. 무슨 말입니까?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하다. 모세는 지금 없지만 살아계신 나 하나님의 언약은 계속된다. 사람은 바뀌었고 리더십은 바뀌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것과 같이 내가 약속한 그 땅을 너희에게 이미 주었다라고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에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오늘 보면 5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수아는요, 굉장히 모세 의존적인 삶을 살았어요. 이 여호수아 1장에도 보면, 앞에 보면 여호수아를 무엇이라고 소개하냐면 모세의 수종자라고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모세를 섬기는 사람이었다고요. 모세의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모세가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고 섬겨주고 뭐 짐도 들어주고 그러한 역할들을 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여호수아는 모세를 의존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모세의 의존적이었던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두 가지가 뭐였다고요? 첫 번째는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 그때 너 옆에 있었잖아. 모세에게 내가 말할 때 너 옆에 있었잖아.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두 번째, 너 그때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거 네가 옆에서 다 봤잖아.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수아 되게 잘 알고 계시죠. 굉장히 친절하시고 멋지신 분이세요. 예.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이 두려움이 몰려온 이 상황 속에서 두려움 가운데 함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 의지하여 나아갔던 여호수아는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 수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올해 저희 교회 2023년 교회 성구 주제 성구가 뭐냐면 시편 56편 3절입니다. 이것도 같이 한번 마지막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지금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3절이잖아요. 1절, 2절에 보면 다윗의 상황이 계속 종일토록 다윗을 죽이려고 삼키려고 쫓아다닌 사람들의 쫓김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너무나 알 수 있어요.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계속 찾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잠이나 제대로 잤겠니? 아니면 먹을 때 편하게 먹었겠니? 그러니까 많이 무섭고 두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두려워하는 그 상황 속에 다윗이 선택했던 건 뭐예요? 다윗이 칭찬받는 이유는 뭐예요? 주를 의지하는 것으로 승화시킨 거예요. 두려움도 나름 힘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부정적인 힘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힘을, 에너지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으로 에너지를 전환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다윗이 칭찬받는. 여기까지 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하나님께 사용받는 사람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들, 겁대가리 없는 사람들 <laughs> 쓰임받는 게 아니라 두려움이 좀 있어요. 좀 겁도 많아요. 좀 연약하고 실수도 해요. 근데 두려움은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조금 연약하지만 하나님 말씀 붙드는 사람들, 그 말씀 의지하여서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새로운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1학년 친구들 두려움이 좀 있죠, 그죠? 예. 새 학기 앞두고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새로운 봉사로 중등부에 오신 새로운 선생님들, 또 다시 새롭게 3년 만에 현장 수련회로 가려고 하는 우리 중등부 공동체, 모든 것들이 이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에요. 한 번도 오랜만에, 그렇죠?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는 어디로부터 말미암느냐? 이 가치의 하나님. 이게 with가 아니라 like예요. 네, 모세에게 내가 말한 것과 같이, 모세에게 내가 함께했던 것과 같이 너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이 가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신뢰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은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못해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한 발짝 한 발짝 움직일 수도 없어요. 두려움에 내가 함몰되어 있으면 너무 위축되어져서 사람들한테 말도 제대로 걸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새로운 일도 하는 것도 되게 서먹서먹하고 재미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그런 삶을 살기 쉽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는 나와 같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모세에게 행한 것과 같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가치의 하나님 의지할 때 그러한 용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모든 중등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찬양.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이 찬양 같이 부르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마. 왜요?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처음부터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아멘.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모세에게 말한 것과 같이, 모세에게 함께했던 것과 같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신뢰합니다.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한 번 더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아멘. 주님 나의 산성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요새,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나의 보호자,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아멘. 살아있는 산 소망 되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한 번 더 주님 바라보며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아멘. 변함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 주님은 나의 요새, 아멘. 나의 안정과 나의 피할 요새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의 소망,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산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두 눈을 감아볼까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어떠한 정서가 자리 잡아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렇게 위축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무엇이 여러분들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도 신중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새로운 학교입니까? 코로나입니까? 가정의 경제적인 상황입니까?
아니면 이상하게 내 마음대로 뜻대로 되지 않는 나의 개인적인 문제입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두렵게 만들고 위축하게 만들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참 두려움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내가 참 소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참 도전 정신이 약한 그러한 사람이 나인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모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선생님과 목사님, 전도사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줄 믿사오니 믿음의 선배들에게 행하셨던 것과 같이 나에게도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그 하나님 말씀 신뢰하며 도전하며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한 기도 제목으로 주님의 이름 한번 짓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하나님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위축되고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용기 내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를 원합니다. 주님, 위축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겁 많고 두려움 많아서 하나님 위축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 열어주시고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 말씀 의지하여 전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 의지하여 한 걸음 내딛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 의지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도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어디로부터 말미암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함으로 그 용기가 북돋아지는 것을 믿사오니 우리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가운데 하나님 도전할 수 있는 용기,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하나님 찬양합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모세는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약속은 유효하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모세에게 행한 것 같이 내가 너에게도 함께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줄 믿사오니 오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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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두려움 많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어디로부터 말미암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모세에게 행한 것과 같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일어나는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 바라보며 전진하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고 한 걸음 용기 내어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하나님 신뢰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길 원합니다. 결단하며 고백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이 속한 교회와 가정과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